안녕하세요. 저는 평범한 직장인입니다. 저에게 일어난 일을 공유하고 싶어 이렇게 제보드리게 됐습니다. 저는 회사 발령으로 아무 연고도 없는 지역에 와서 살게 됐습니다. 아는 사람이 없으니 여가 시간엔 할 게 없더라고요. 그래서 호기심에 소개팅 앱을 깔았습니다. 소개팅 앱으로 만난 사람들은 다 별로였어요. 못생겼거나 대머리거나 발정남이거나 이 셋 중 하나더라고요. 저는 마지막으로 딱 한 명만 더 만나보고 앱을 지우기로 했습니다. 그렇게 약속 장소에 도착한 저는 먼저 와서 기다리고 있는 그 남자를 보고 놀랐습니다. 정말 너무 잘생긴 거예요. 약간 마른 체형이면서도 키도 훤칠하고 오똑한 콧날에 이목구비도 또렷했습니다. 게다가 아주 자상하고 저와 공감대도 같더군요. 이 남자와 연인이 되기까진 그리 오래 걸리지 않았어요. 정말 제대로 된 사람을 만났다고 생각했습니다. 그런데 이 남자는 항상 어딘가 우울해 보였어요. 그러다 밤 늦게까지 시간을 보내게 된 어느 날, 이 남자가 무겁게 입을 열더군요. 본인이 암 환자라고요. 저는 충격을 받았지만 이 사람의 투병에 힘이 돼주고 싶었어요. 그만큼 깊이 좋아했거든요. 저는 이 남자와 데이트하며 항상 좋은 것만 먹이고 당장 내일 잘못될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가슴 한켠에 있어 하루하루 감사하는 마음으로 그 남자와의 시간을 보냈습니다. 그러던 어느 날 퇴근하고 집에서 쉬고 있는데 그 남자에게 전화가 오는 거예요. 울먹이는 목소리로요. 돈이 부족해서 항암 치료를 중단해야 한다고, 이제 자기 얼굴 볼 날이 얼마 남지 않았다고 흐느끼더라고요. 저는 일말의 고민도 하지 않고 이 남자에게 말했어요. 내가 치료비를 대줄 테니 걱정하지 말라고, 다 잘 될 거라고. 만약 치료가 잘못되더라도 이 남자와 하루라도 더 볼 수 있다면 저는 뭐든지 바칠 각오가 돼 있었어요. 첫 취업 후 모았던 돈들을 모두 그 남자에게 보냈습니다. 그런데 그 이후로 이 남자와 연락이 안 되는 거예요. 저는 제가 너무 늦었나 싶어 혹시 이 사람이 잘못됐으면 어쩌나 하는 생각에 그 사람의 집으로 향했습니다. 주소는 알고 있었지만 직접 방문하는 것은 처음이었어요. 그런데 웬걸 그 사람의 집에 가니 멀쩡한 거예요. 웬 여자 한 명과 함께요. 저는 부정하고 싶었지만 상황 파악이 됐습니다. 이 남자는 애초에 암 환자가 아니었어요. 일은 하기 싫은데 돈은 필요하고 해서 본인의 얼굴을 무기로 암 환자 행세를 한 것이었죠. 심지어 동거하는 여자친구가 있는 상태에서요. 저는 사기죄로 이 남자를 신고했습니다. 본인이 죄를 지었다는 죄의식도 없었는지 도망도 가지 않고 집에서 잡혔더군요. 현재는 교도소에서 복역 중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. 덕분에 전 이제 남자는 누구도 믿을 수 없게 됐어요. 다른 분들도 조심하셨으면 하는 마음에서 제 사연을 풀어봤어요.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? 많은 댓글과 사연 부탁드립니다. 공감과 위로, 소통의 카라멜툰이었습니다.